안녕하세요, 이성입니다. 이번에 소개시켜드릴 애드온은 진짜 애완동물을 추가하는 그런 애드온이고요. 진짜 <laughs> 너무 귀여웠어. 방금 한번 테스트해봤는데 너무 귀여웠어요. 그런 애드온이니까 한번 봐보도록 할게요. 일단 애드온 이름은 Keeper Creeper 애드온이고요. 한번 봐보도록 할게요. 자, 준비물은 이렇게 spawn Keeper Creeper 하나 있고요. 이거 spawner 하나밖에 추가 안 했다고요. 그리고 TNT가 필요합니다. 그리고 애완동물답게 저를 보호하기 위해서 싸우는 그런 게 있어야겠죠. 그래서 좀비까지 생성했습니다. 혹시나 만약의 상황을 대비해서 다이아몬드 검을 준비했고요. 자, 게임 모드를 풀어볼게요. 자, 일단 한번 소환해볼게요. 그럼 이렇게 조그만한 우리 키퍼가 있습니다. 그리고 TNT를 누르면 <laughs> 솔직히 좀 당황했네. 이건 늑대들이 있는 곳에서 산란한다 하네요. 자. 이거 약간 길들이기가 힘드네요. 잠깐. <laughs> 자, 한번 길들여 보려고 노력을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. 자, 하나 먹을게요. 이게 약간 제발 길들여져라. 길들여져. 됐다. 이렇게 하면 길들여진 거예요. 좀 힘들었네요. 아, 우리 키퍼. 자, 나오세요. <laughs> 자, 나와라. 자, <laughs> 여기 힘든 만큼 얘가 좀 세요. 한번 봐보도록 하죠. 좀비를 두 마리 소환하잖아요. 그럼 이렇게 싸웁니다. 좀비 한 마리 정도 이겨요. 자, 얘도 싸워라. 야, 이렇게 날 때려 싸우구나. 이렇게 <laughs> 몇 마리는 거뜬히 잡을 수 있는 그 정도의 강인함을 갖고 있어요. 한번 좀 멀리 가서 이렇게 좀비가 불데미지를 입고 있었을 테니까 얘가 날 때리게 하고, 아무튼 두 방이면 죽어요. 어느 정도 세다는 걸 알 수가 있죠. <laughs> 얘 쳐다본 것 봐. 좀 너무 귀엽지 않아요? creeper가 이렇게 귀여운 존재라니. 근데 표정이 뭔가 무섭다. 아, 참고로 이 색깔만 있는 게 아니에요. 이렇게 여러가지 색깔이 있답니다. 그리고 얘가 날 터트리려고 막 오는데 이렇게 막 터져요. 그리고 TNT도 하얗고 일단 길들여진 몹은 이렇게 알 수 없음이라고 나옵니다. <laughs> 막 죽었다고 채팅이 떠요. 애완동물이. 이렇게 TNT도 주면서 합니다. 만약 죽으면. <laughs> 이상 이성이었고요. 좋아요와 구독 한 번씩 부탁드려요. 그럼 안녕히 계세요.